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벌써 새해가 밝고 첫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예, 오늘 이 아침에 상고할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 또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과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담을 뛰어넘는 신앙이라는 제하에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아침에 함께 부를 찬송가는 삼백사십사 장입니다. 삼백사십사 장. 여러분 각자 성경을 읽으시고 또 찬송을 함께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지나간 시간들을 돌이켜보면 지난 한 해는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많은 혼돈과 역경이 있었던 참으로 길고 긴 터널을 지나온 것과 같았습니다. 알 수 없는 초유의 코로나십구는 끝모르는 확장이 지속되고 있고 한국에서 코로나십구 첫 확진자가 나온 지 근 일 년, 지금도 여전히 끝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경제에 미친 영향 역시도 막강합니다. 아이엠에프가 최근 전망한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만일 이것이 현실이 된다면 우리는 천구백구십칠 년 말 외환 위기 이후 이십이 년 만에 역성장이 되는 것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강도가 높아질 때마다 소비 위축으로 인한 자영업 시장의 타격 역시 적지 않았습니다. 세계 경제는 불황 속에 자영업자의 폐업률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고 부동산, 부동산 삼 법이며 검찰개혁이라는 정치적 상황은 국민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매일 똑같은 뉴스를 보는 것도 지칠 대로 지친 한 해였습니다. 청년들은 취업의 어려움과 영끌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너무 고달픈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 이 새해에는 많은 사람들이 앞에 가로놓인 여러 가지 장애물과 역경을 뛰어넘고 모든 일들이 잘 풀리기를 그 어느 때보다 더 간절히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그리스도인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신앙의 힘으로 모든 담을 뛰어넘는 승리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본문 말씀은 다윗이 모든 역경을 극복한 후에 부른 승리의 찬가입니다.
본장 일 절 앞에도 작은 글씨로 설명되어 있지만 다윗은 모든 원수와 그를 핍박한 사울의 손에서 구원을 받은 후에 본장에 나타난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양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우리도 다윗처럼 담을 뛰어넘는 승리를 얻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전폭적으로 우리 인생의 의지가 되어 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본문 이십구 절에 보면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이 모든 역경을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 인생의 의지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본문 이 절에서 하나님을 가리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요 나를 건지시는 자요 나의 피할 바위요 나의 구원의 뿔이요 나의 산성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이처럼 하나님을 든든한 분으로 믿고 의지했기 때문에 모든 환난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모든 시련과 역경을 뛰어넘고 승리를 얻으려면 나의 반석, 나의 피할 바위, 나의 구원의 뿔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면 어떤 환난이 다가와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오른편에서 나를 지키시고 건져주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이란 그 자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은 당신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큰 능력을 베푸십니다. 그래서 우리 의지가 되어 주시겠나라 약속하시면서 기다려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여러 가지 시련을 극복하려면 무엇보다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빛이 되어 주십니다. 캄캄하고 거친 밤길을 걷는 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빛입니다. 아무리 어둡고 험한 길이라도 빛이 있으면 길을 잘 찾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빛이 없으면 장애물을 만날 때 거기에 걸려서 넘어지고 맙니다. 따라서 캄캄한 인생길을 걷는 자가 담을 뛰어넘으려면 길을 밝힐 수 있는 빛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어둠을 밝혀주는 빛이 됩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본문 이십팔 절에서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다 하고 고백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바로 어둠을 밝히시는 빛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나의 인생의 빛이 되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기도와 말씀에 붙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환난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시편에서 환난 속에서 부르짖는 다윗의 기도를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본문 육 절에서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하고 고백합니다. 다윗이 모든 환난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기도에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환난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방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고백처럼 우리가 환난 속에서 부르짖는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여러 가지 환난에서 승리하려면 기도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기도하는 자가 인생의 모든 담을 뛰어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말씀과 함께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써 기도할지라도 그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합하지 않으면 응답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성령 안에서 기도하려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을 열심히 읽고 말씀을 날마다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나오는 말씀대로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여러분 앞에 가로놓인 모든 역경을 뛰어넘는 축복의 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원하신다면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을 나의 빛으로 삼고 기도와 말씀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환난이 올 때 그 환난은 환난을 위한 환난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방법인 줄 알고 오히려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